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세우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우시는 하나님. 네, 감사합니다. 만약에 제가 여기서 지금 왜 서 있는지 그리고 어떤 말씀을 전해야 하는지 깜빡인다고 생각하면은 정말 아찔할 것 같습니다. 자고 일어났는데 만약에 여러분이 다음날 내가 사는 곳이 어딘지, 나의 가족의 이름이 무엇인지, 또 내가 왜 지금 이곳에 있는지를 깜빡깜빡한다면 여러분 마음은 어떠실까요? 이런 일들이 질병으로 찾아오는 것이 바로 치매라는 질병입니다. 2020년 기준으로 우리나라 65세 이상 노인 인구가 812만 명이라고 합니다. 근데 그 가운데 치매 환자는 과연 몇 명이나 될까요? 무려 85만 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10%가 넘는 인구가 치매인 거죠. 사실 저도 정말 가까운 저희 고모가 제가 결혼한 지 지금 9년 지났는데 얼마 전에 전화를 드렸을 때도 상민이 결혼해야지 라고 하시면서 전화하신 기억이 납니다. 치매이시거든요. 치매가 정말 무서운 것은 바로 망각이라는 단어 때문입니다. 망각이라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망각은 어떤 것을 기억하지 못하고 잊어버리다라는 뜻입니다. 신앙인에게도 우리 그리스도인에게도 자주 망각하는 것이 있습니다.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나누길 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신앙인들이 자주 잊어버리는 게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세우신다는 겁니다. 우리의 가장 커다란 망각 중에 하나죠. 하나님께서 세우신다. 오늘 저는 사도행전을 여러분들하고 같이 읽었습니다. 사도행전의 주제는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전에 어떤 제자들에게 사명을 주고, 그리고 이 일을 위해 니네가 목숨을 걸어야 돼. 그리고 교회를 위해, 하나님 나라를 위해, 그 확장을 위해 단계를 짜고 훈련을 받고 더 크고 더 높고 더 특별하고 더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 돼야 해 라는 주제가 아닙니다. 오히려 사도행전의 주제는 아주 단순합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세우신다. 하나님께서 수습하시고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하나님께서 세우신다. 이것이 바로 사도행전의 아주 깊은 뿌리이며 주제입니다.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제자들이 기적을 경험하게 하는 그러한 사건들을 통해 사도행전은 시작됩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날수록 믿는 자를 더하게 하세요. 그러나 인간들은 인간들의 한계를 보이면서 어떠한 재산으로 인한 갈등, 그리고 사역으로 인한 갈등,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늘 하나님께서는 그 가운데 수습하시고 또 일하시고 교회를 세워가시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워가십니다. 특별히 교회 내 직분과 구제로 인한 그 분열 속에서도 하나님은 조율이라는 단어를 가지고 그 공동체를 세우시죠. 오늘 본문 사도행전 9장도 사울을 세우시는 그 과정조차 우리는 그렇게 좀 바라봐야 합니다. 자, 오늘 여기 영안교회 이 센텀 예배당에서 213km로 직선거리로 북쪽으로 향하면 어디 정도일까요? 제가 한번 직선거리를 재봤더니 217km 정도가 세종시입니다. 213km는 대전의 거의 끝에 부분이겠죠. 그런데 놀라운 것은 예루살렘에서 다메섹의 거리가 213km 정도입니다. 그런데 그 긴 거리를 사울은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기 위해, 즉 자신은 하나님을 향해 열심을 내고 있다고 말하지만 그 자신의 중심에 선 열심을 통해 213km까지를 달려서 그리스도인을 박해하려고 열심을 냅니다. 사울은 예수를 하나님이라 여기는 그 그리스도인들을 잔멸하려고 하였다라고 하죠. 성경은. 잔멸은 멧돼지가 밭을 다 쏘아다니며 밭을 다 엉망으로 만들다라는 의미입니다. 내가 생각하는 열심은 때로 하나님의 일과 정반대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아주 분명하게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주님은 사울에게 빛으로 찾아오시고 또 이제 주님은 사울을 영접하게 하시고 침례를 받은 후의 모습이 오늘 본문 20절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멸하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그들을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냐 하더라. 그토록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던 사울이 이제는 예수님을 전하고 있으니 주위 사람들은 의아해했습니다. 아니, 그가 미쳤다, 제정신이 아니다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성경은 이 사울의 변화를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22절 읽어볼까요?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해 하니라.
힘을 더 얻어, 이 부분에 아주 중요한 표시를 해둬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바로 이 힘을 더 얻어라는 수동태의 엔뒤나오모라는 그런 동사인데요. 이는 강하게 하다, 힘을 얻다라는 거죠. 내가 강하게 하려고 한 게 아니라, 내가 열심을 내는 게 아니라 이제는 누군가가 강하게 하고 누군가가 힘을 내게 한 거예요. 이 단어가 동일하게 디모데전서 1장 12절에도 기록됩니다. 읽어보겠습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사도 바울이 한 말입니다. 바로 본인이 이제 나중에 사울에서 바울로 변하고 디모데에게 편지를 했을 때 내가 이렇게 능하게 된 것은, 즉 누군가가 나에게 끊임없이 힘을 주어준 것은 바로 엔뒤나오모. 여러분, 우리가 망각해서는 안 됩니다. 주님은 우리를 이루어 가시고 또 우리를 수습해 가시고 또 우리를 세우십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믿습니다. 당신이 보기에 전혀 안 될 것 같은 그 사람, 그 사울조차도 하나님께서는 수습하시고 세워가십니다. 아니, 지금 여러분 스스로가 나는 영적 상태가 바닥이고 너무 메말라 있고 내가 사울 같은 존재입니다 라고 고백할지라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세우시고 우리를 수습해 가시고 우리에게 일하십니다. 이제 오늘 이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수습하시고 세우시는 그 두 가지 도구를 여러분들하고 같이 나누고 싶습니다. 첫 번째 도구는 바로 위로라는 단어입니다. 같이 따라해 볼까요? 위로. 위로. 사울은 하나님의 힘을 얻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과 하나님의 나라를 전합니다. 그는 그리고 아라비아 광야를 갔다가 다시 다메섹으로 돌아오죠. 오늘 그 본문의 긴 시간을 성경은 아주 짧게 여러 날이라고 친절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9장 23절, 여러 날이 지나매 유대인들이 사울 죽이기를 공모하더니, 이 여러 날을 설명하는 구절이 갈라디아서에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1장 17절부터 18절. 또 나보다 먼저 사도된 자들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가지 아니하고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시 다메섹으로 돌아갔노라. 그 후 3년 만에, 이 3년이라는 기간이 있었던 거죠. 내가 게바를, 여기서 게바는 베드로를 의미합니다. 방문하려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그와 함께 15일 동안 머무는 동안.
아라비아 광야에서 돌아와서 다메섹에서 사울은 복음을 전합니다. 그러나 쉽지가 않았어요. 굉장히 우여곡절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그는 결심합니다. 그래, 내가 여기서 다메섹에서 더 이상 복음 전하기를 멈추고 내가 그토록 기다렸던 그 예루살렘에 예수님과 함께 하던 그 제자들을 만나러 가고 싶다. 어쩌면 그는 3년 동안 그 예루살렘 교회를 상상하면서 그 사도들을 상상하면서 그래, 한번 만나보고 싶다라고 기대와 설렘이 있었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오늘 분위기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사도행전 9장 26절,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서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사울이 사귀고자 하나 믿지 아니하니. 사울이 3년 만에 예루살렘으로 찾아간 것은 사귀고자 함이었습니다. 제자들과 함께하고 싶었어요. 여기서 사귀다라는 단어는 콜라오라는 헬라어인데 동물성 접착제로 붙이다, 그래서 하나가 되다라는 의미예요. 하나가 되다. 단순히 안면을 익히는 정도가 아니라 나도 그들과 함께 하나가 되어 하나님 나라를, 주의 일을 하고 싶다라는 말을 가지고, 그런 마음을 가지고 갔는데 그의 뜻과는 정반대로 제자들은 두려움과 불신으로 그를 쳐다봅니다. 여러분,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큰 어려움은 무엇일까요? 마더 테레사는 그녀의 저서 아름다운 선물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세상에는 셀 수 없는 많은 고통들이 있습니다. 굶주림에서 오는 고통, 집이 없어서 오는 고통, 모든 질병에서 오는 고통. 그러나 이것은 물리적인 것입니다. 인간이 체험할 수 있는 가장 큰 고통은 누구도 자신을 원치 않는다는 것입니다. 마더 테레사의 아름다운 선물 중에서, 그토록 기다렸던 예루살렘, 그토록 만나고 싶었던 게바, 제자들은 하나같이 불신의 눈으로 사울을 어쩌면 팔짱을 끼고 이렇게 노려보고 있었을지 모릅니다. 아니, 뒷담화만 하고 있을지 몰라요. 누구도 원치 않은 이때 사울의 마음은 빛으로 오신 어둠이 주님이 보이지 않고 다시 어둠이 스며들고 있었을지 모릅니다. 난 안 돼. 난 역시 안 돼. 나 같은 놈은 오지 말았어야 됐어. 무슨 낯짝으로 내가 여기에 온 거지? 내가 무슨 기대로 온 거야? 그래, 나는 다른 곳에 가야 되겠어. 나는 필요 없는 존재야. 아무도 나를 원치를 않아. 그런데 그때 바나바가 등장합니다. 사도행전 9장 27절, 바나바가 데리고 가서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 전하니라. 성경은 바나바가 사울에게 무엇인가 말을 했다는 이야기를 드러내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말씀을 가만히 천천히 두고 읽어보면은 바나바가 사울의 손목을 잡고 데리고 간 것을 알 수 있어요. 여기서 보면은 데리고 가서라는 이 단어의 의미는 꽉 잡다, 붙잡다 라는 의미예요. 바나바는 어떠한 수백만의 수백 개의 말로 그를 위로하지 않고 사울을 그저 잡고 제자들한테 데리고 간 거죠. 저는 상상해 봤습니다. 그게 바로 이것이 바로 위로이구나. 위로. 바나바에게 잡힌 그 손길에 사울은 느꼈을 겁니다. 여보게 사울 형제, 고개를 들게. 더 이상 죄책감을 갖지 말게나. 아무도 원치 않는다고 아닐세. 우리 주님이 다 용서하셨다네. 나는 그대가 다메섹에서 주의 복음을 전하다가 광주리에 타고 내려온 그 안타까운 사연도 들었다네. 고개를 들게, 기운을 내게. 지금 어딜 가려 하나? 나와 함께 예루살렘의 교회로 가세. 가서 사도도 만나고 성도들도 만나고 하나님께서 자네를 아름다운 동역자로 세우실 것이야. 나는 그것을 믿네. 그를 잡고 데리고 간 그 모습은 수많은 언어적 메시지보다 훨씬 더 큰 비언어적 메시지의 위로였습니다. 바나바의 이름이 무엇인가요? 사도행전 4장 36절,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다. 원래 바나바의 이름은 요셉입니다. 그런데 사도들은 그를 일컬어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바나바다. 바로 번역하면 위로의 아들이라. 따라합시다. 위로의 아들. 위로의 아들. 그의 이름 원래 요셉이었어요.
그러나 사도들과 그의 공동체는 그를 이렇게 물었습니다. 위로의 아들이여, 위로의 자매여. 주님은 사울을 세우기 위해 참된 위로이신 주님의 아들 그 바나바를 통해서 사울을 위로하고 있으셨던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여러분의 인생의 길에 지금 그 칠흑 같은 어둠 속에 살고 있진 않습니까? 아무도 나를 원치 않는 것 같아. 아무도 나를 원하는 사람이 없어. 그 마음에 억눌림과 공포와 좌절감이 있다면 이제 주님의 위로를 경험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 수요 예배에 온라인으로 오프라인으로 이 자리에 여러분의 의지로 온 것 같지만 여러분의 양손목에 느끼는 그 주님의 손길, 사랑하는 내 딸아, 사랑하는 아들아, 내가 너를 잡고 이곳에 왔단다. 내가 너와 함께 기도하고 싶고 내가 너를 위로하고 싶단다. 너무나 부족하지만 형편없지만 오늘도 당신을 잡고 세워주시는 그 하나님의 도구인 위로를 경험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그렇다면 세움의 도구 두 번째는 무엇일까요? 같이 한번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증언, 증언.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우시는 두 번째 도구는 바로 증언이라는 단어입니다. 위로의 아들 바나바는 사울을 붙잡고 제자 앞에 섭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성도들은 여전히 팔짱을 끼면서 아주 차가운 눈빛으로 사울을 바라보고 있었겠죠. 지금 그런 상황에 바나바는 사울을 변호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보통 우리의 상식적으로 생각한다면 바나바는 이렇게 말했어야 해요. 사울이 이렇게 변했습니다. 사울이 이렇게 착해졌어요. 사울이 이렇게 아름답게 여러분과 어울릴 만한 존재가 됐습니다. 달라졌어요. 반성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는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 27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를 담대히 말하였는지 전하니라. 그래서 주라는 단어와 주께서라는 단어와 예수라는 단어에 아주 중요한 표시를 해둬야 됩니다.
바나바가 제자들에게 말한 사울의 변호마다, 사울을 향한 증언마다 사울이 이렇게 변했어, 사울이 달라졌어 하지 않고 주님께서 그를 변화시켰어, 주님께서 그를 세우셨어, 주님께서 그에게 하신 말씀이 있어, 그가 어떻게 주님을 전했는지 한번 너희들 들어볼래. 바나바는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바나바는 이 같은 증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사울이라는 자를 세우고 또 예루살렘 교회의 많은 성도들에게 이렇게 묻고 있는 겁니다. 너도 사울과 똑같지 않아? 너도 주님께서 그렇게 변화시켰어. 너에게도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 너에게도 주님이 그렇게 일하셨어. 너를 수습하시고 너를 세우셨어. 증언하고 있는 거예요. 나는 사울과 뭔가 다른가? 여러분, 사단이 가장 바라는 게 있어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어그러뜨리는 겁니다. 주님은 우리를 세우기 위해 위로와 증언이라는 도구를 사용한다면 사단은 주님과 우리를 어그러뜨리기 위해 쓰는 도구가 하나 있는데 그것이 바로 참소라는 단어입니다. 참소. 꼭 기억하세요. 참소. 참소라는 단어는 거짓말로 죄를 꾸며서 모함하다, 거짓말로 죄를 꾸며서 모함하다라는 단어예요. 사단은 다른 사람의 시선이나 나의 내면을 끊임없이 끊임없이 참소합니다. 다른 사람의 시선을 통해서 나의 내면을 통해서 끊임없이 나를 참소해요. 우리의 부족함이나 우리의 죄를 파고들어서 하나님 앞에 도저히 설 수 없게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청소년과 청년 사역을 약 14년 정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저에게 굉장히 익숙한 것은 바로 학부모 상담이었어요. 부모님이 오시면 참 친절하게 말씀드리고 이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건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면서 저는 점점 커다란 착각이 하나 생겼습니다. 그래, 나는 좋은 아빠가 될 수 있어. 길거리에 어린 아이들이 막 떼를 쓰면서 지나갑니다. 저는 팔짱을 끼면서, 물론 진짜 팔짱을 끼지 않았겠지만 <laughs> 마음의 팔짱을 끼면서 이렇게 생각했어요. 안타깝군. 내가 도와줘야 되나? 내가 나서야 될 차례인가? 나라면 잘할 수 있을 텐데.
그러나 저희 가정에 한 아이가 찾아오고 현실은 달랐습니다. 21개월 된 하늘이, 저희 딸인데요, 근처 마트를 데리고 간 날이었습니다. 하늘이는 하늘이가 좋아하던 까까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까까가 하필이면 바닥에 떨어진 겁니다. 주우려고 하는 하늘이를 향해 제가 말했습니다. 안 돼. 그러니까 하늘이가 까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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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갑자기 하늘이가 한 번도 보지 못한 행동을 하는 거예요. 까까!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했어요. 제 온몸에서는 식은땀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거기서 물러설 수 없죠. 다시 한번 안 돼. 그러자 하늘이가 갑자기 쉬어 쉬어 이러더니 그 마트 바닥에서 마치 고등어처럼 펄떡펄떡 뛰는 거예요. 들어눕더니 펄떡펄떡 울다가 고등어처럼 펄떡펄떡 뛰다가 쉬어 하다가 안 돼 하다가 주위 사람들이 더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깜짝 놀라는 이야기들이 막 들렸어요. 애가 별나네. 아이고. 온 사방에서 그런 소리가 저한테 쏟아지는 것 같았어요. 결국 하늘이를 들쳐업고 마트에 나왔습니다. 그런데 하늘이는 끊임없이 쉬어, 안 돼, 팔딱팔딱 뛰는 거예요. 저는 감정적으로 그 아이한테 말했어요. 안 된다고. 그리고 옆에 있던 나뭇가지를 들어서 바닥을 세게 팍 쳤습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한 번도 보지 못한 아빠의 그런 모습에 하늘이는 기가 질려 조용히 할 줄 알았으나 계속 울어댔어요. 제 마음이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하늘이는 5일 동안 저한테 오질 않았어요. 어려워했어요. 사단은 그때 저에게 끊임없이 속삭였습니다. 네가 그러고도 아빠야. 네가 그러고도 목사야. 네가 청소년? 청년? 네가 뭘 할 수 있어? 제 마음 가운데는 그 5일 동안 기도가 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일을 너무나도 힘들어서 나눌 데가 없어서 마음 카페에 들렸습니다. 온라인 마음 카페에다가 제가 있는 일을 썼어요. 그러더니 전국구의 아줌마들이 저를 응원해 줬어요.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것도 잠깐이었습니다. 제 마음의 참소가 끊이질 않는 거예요. 제가 다시 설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말씀 때문이었습니다. 요한복음 15장 26절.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니라. 이 말씀이 저의 마음 그 어둠과 죄책감과 참소의 현장에서 빛을 발하더라고요. 사단은 끊임없이 나를 쓰러뜨리려고 하지만 그때마다 주님은 저를 변호하시고 그리고 증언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깨닫게 됐어요. 여기서 보혜사라는 단어는 나를 보호하시고 은혜로 나를 변호하신다라는 의미예요. 저는 하염없이 성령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그때부터 부족하지만 너무나도 제 힘으로 할 수 없는 것을 알고 나서부터 저는 하루하루 버티며 육아빠의 삶을 글로 남기기 시작했습니다. 감사하게도 그 글에 공감을 느끼고 위로받는 그 맘카페 엄마들의 지지를 얻어서 작년에 그 책을 좀 출간한 적도 있어요. 아빠라는 이름 아래라는 책입니다. 주님은 그렇게 어설프고 부족한 저를 세우셔서 세상의 엄마 아빠들을 위로하시고 또 제가 얼마나 나약한 존재인지를 계속해서 알게 하시면서 저를 수습해 가셨어요. 주님은 나의 실력이나 나의 성품이나 나의 행동이 어떠한지 증언하지 않으시고 지금 돌아와 보니 그 엄마들의 말을 통해 저를 위로하시면서 다독이시고 또 사단 앞에선 당당하게 증언하셨습니다. 이 아이는 내 핏값으로 산 아이야. 이 딸은 나의 의의 옷을 입혀준 나의 소중한 백성이야. 성령님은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시고 어떻게 세우시고 있으며 어떤 존재인지를 사단을 향해 변호하고 계십니다. 증언하고 계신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눈을 환하게 뜨길 바랍니다. 여러분을 향한 주의 시선과 여러분을 향한 주의 많은 편견 속에 갇히지 마시고 이 자리에 여러분을 나오게 하신 그 하나님의 손길을 느끼시며 주님께서 여러분을 향해 사랑한다 내 딸아, 내 아들은 그렇지 않아 하는 증언을 경험하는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